잠깐만, 한, 한 다이어트는 통일과도 같아요.
다이어트 중이세요? <laughs> 왜?
염원만 가득해요.
<laughs>
<laughs> 자, 가겠습니다. 자, 하나, 큐. 요! 식탐먹고 왔어, 오늘은!
아, 하지 말라고!
왜, 왜?
아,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뭐, 뭐, 뭐.
댓글 안 보시냐고.
아, 그거 내가 해결했어.
어떻게 해결하는데?
내가 쭈니 형한테 전화해가지고. 쭈니 형, 어, 쭈니 형.
뭐, 그 왓썸맨 쭈니?
쭈니 형한테 전화해서 쭈니 형 이제 쉰대. 그래서 내가 바톤 터치 이어 받았지.
쉰다고요? 왜요?
어, 쉬어.
그만둬요?
이제 왔으면 잠깐 쉬어요.
아, 그래, 써도 되겠다, 그러면.
<laughs> 다시 갈게.
어, 다시 가자. 어, 가자, 가자.
하나, 둘, 셋. 요! 식탐먹고 왔어! 오늘은 어디? 태화시장! 진짜 점령기 시리즈로 가고 있는 이 식탐먹고 지금 동구에 이어서 중구로 왔습니다.
중구 왔어. 예. 네. 어.
아, 중구는, 중구는 시장이 몇 개가 있죠? 혹시 알고, 알고 있는 시장 말씀 좀 해보세요.
태화시장 일단. 그리고 반구시장 알아, 반구시장이요.
여기 반구시장, 그 다음에 역전시장, 그 다음 못골시장.
네, 반구동에 있는 반구시장.
목, 못골시장은, 못골시장 맞나?
오! 몰라요.
몰라.
어쨌든 우리 태화시장에 왔는데 오늘 행색이 왜 이래요?
목, 아, 그래요. 뭐, 왜요? <laughs> 그, 그대의 행색은 왜 그래요?
아니, 나는 나름대로 연예인처럼 입고 왔거든, 오늘.
어, 오늘 연예인이네.
네, 약간 상큼발랄하게 입고 왔는데 되게 다죽이네.
어. 네. 어, <laughs> 네?
뭐야, 황해예요? <laughs> 황해.
그나마.
<laughs>
그 너 엠지, 엠지 가져와야 된다, 손가락.
엠지.
아, 하긴.
장날에는 태화장에 발 디딜 틈이 없어요.
태화장은 발 디딜 틈 없는 곳으로 유명한 곳이죠.
응.
그럼 또 이제 우리가 먹을 걸 또 찾아가야 되겠네.
그렇죠.
몸은 안 좋지만 여러분들한테 맛있는 거는 제가 내비게이션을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우리가 지난주에 얘기했잖아요.
와. 뭐 뭐.
시장에 왔을 때 첫 시작은 분식으로 시작한다.
분식으로 시작해야 된다. 지금 분식이 보여요.
분식이 뭐야? 일단 분식 먼저 먹고 출발을 할게요.
어. 분식 먼저 먹어보자, 그러면.
가볍게 라이트하게.
여기는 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지금 이, 이 철에 추운 날씨에 옥수수라니요.
우와.
여러분, 너무 맛있겠다.
추운 날씨에 <laughs> 옥수수 먹어야지.
옥수수 원래 여름에 먹는 거 아닌가요?
나는 겨울에 먹었는데? 아닌가?
겨울은, 겨울은 고구마잖아요.
<laughs> 이거 그럼 냉동이야?
비닐하우스요.
뭐가 제일 맛있어요? 튀김?
이 집에서 제일 잘 나가는 건 뭐예요?
우리, 우리는 다 잘 나가요.
아, 모든 게 다 자신 있으세요?
우리 그럼 튀김 먼저 맛을 볼까요?
튀김 먼저 먹어보자.
그럼 튀김을 맛있겠다.
그럼 좀 기름지게 시작하자.
<laughs> 진짜 맛있겠다. 나 지금 완전 배고프단 말이에요.
저, 나 점심 안 먹었어, 지금. 인서트 찍고 있을 때.
그 뭐예요?
김밥 우엉.
아, 우엉!
아, 우엉을 저렇게.
우와!
우, 우엉.
아주 뜨거워.
음, 너무 맛있다.
맛있어?
음, 맛있어, 맛있어. 먹어봐, 먹어봐.
아, 저도 하나 주세요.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쉽지도 않았어.
<laughs>
뜨거워요.
음.
맛있다. 김밥도 맛있을 것 같은데요?
말,
김밥이 최고 맛있어요.
김밥도 한 줄 주세요.
튀김 뭐 좋아하세요?
튀김은 오징어지.
오징어요?
오징어 튀김 제일 좋아하고, 새우 튀김,
음. 튀김 이행시 갑니다. 튀, 튀니지, 김.
튀니지, 김밥, 튀, 튀, 김.
뭐, 어? 튀김은 김말이.
준비했네. 와, 어,
무차별 공격인가요? 음,
맛있어요?
음, 진짜.
우엉이 맛있네, 우엉이. 우엉이, 우엉이 다 있다.
진짜 우엉이 잘한다.
제가 한번 안에 구성을 보여드릴게요. 한 칠십 퍼센트 있고.
우엉이 칠십 퍼센트다.
네.
우엉이.
아니, 김밥은 어느 김밥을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
저는 우엉 많이 들어가고 계란 많이 들어간 걸 선호했는데 오늘부터 내 선호 김밥이다.
음. 계란 많이 들어간 거. 음. 우엉으로 바꾼다.
그 경주에 유명한 김밥 있잖아요.
경주김밥? 아니.
조리김밥.
무슨, 무슨 김밥? 교리김밥이 뭔데?
계란 많이 들어간 거.
아, 계란 이빠이 들어가 있는 거.
음.
一杯。
가드.
뭐, 새우튀김부터?
응, 새우부터.
새우부터. 새우부터 가세요.
갑니다. 맑은 간장을 찍고.
맛있어, 맛있어?
아, 뜨거워.
자, 저는 그러면은 얘기해 주세요.
와, 맛있다, 근데.
어떤 맛이 나는지.
바삭바삭하고 안에 새우가 들어있어.
바삭바삭하고, 아, 들어있고.
맛있어.
겉은, 겉은 크리스피하고 속은 소프트하고.
그 계란 살면 없어. 응.
새우튀김 하나 먹어볼게요. 맑은 간장을 찍어서, 자, 먹어볼게요.
<laughs> 맛있어, 맛있어?
음, 음, 음. 내가 튀김이, 튀김 나올 때마다 얘기하는 건데, 이 튀김이 만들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자로 만드는 게 진짜 힘들어요.
응. 아, 맞아요.
어, 제가 튀김 얘기할 때 항상 얘기하는 건데,
지금 이거 뭐예요? 꼬리 왜 버려요?
꼬리 먹어요?
꼬리 먹어야지, 새우튀김.
죄송합니다. 자, 고추튀김. 이거 왠지 안에 당면이 많아서 먹으면 뜨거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laughs> 먹어볼게요. 아, 진짜 맛있다. 아, 맛있, 맛있는 거 맛있다고 얘기해도 되잖아요. 간도 딱 되고.
아니, 고추가, 고추에서 왜 단맛이 나지?
아삭 고추라서 요새 달아요.
진짜 달달해요. 나 이런 맛 처음 먹어봐요. 너무 맛있는데?
음. 여기는 분식집인가요? 음식집인가요?
분식집. 여기는 분식, 여기는 닭집.
아, 그러면 물어본 김에 좀 여쭤볼게요. 태화시장에 명물이다, 뭐 소문나 있는 먹거리 이런 게 좀 뭐가 있을까요?
우리 집에 시장 닭강정.
그리고
그 다음.
이제 빈대떡이 있는데 어저께 이제 다 팔아서 못 하고.
어.
아니, 이모 집 거 말고 다른 집,
아, 계속, 계속 이 집이에요? 이 집이 다른 집.
다른 집에는 아니 좀
다른 집. 쭈쭈쭈쭈. 예, 예. <laughs> 할머니의 웃음이 너무 좋아.
할머니, 저희 그 태화시장에 맛있는 거 먹으러 왔어요. 그 뭐 좀 맛있는 게 어디에 뭐가 있을까요?
맛집, 맛집.
음, 원래 나는 모른다. 여 살아도 이게 우리 집이거든.
어, 예.
이거요.
예, 이게
족발집이네.
족발집이네요?
국밥집이라도 여 이 전체가 우리 집이단 말이야, 이렇게.
아니, 건물주시네요.
건물주시라고요?
예.
진짜 부자는 티를 안 낸대요.
그래, 티가, 티 안 내시는데, 지금.
이거 지금 숨기려고 지금 콩나물 파시는 거잖아요.
<laughs> 여기 다 상남하시죠?
어?
와,
와, 월, 월세를.
너무 많아서 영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제대로 한번 뜯자.
어, 어. 뭐를?
닭을.
닭 뜯자고?
어.
근데 이거 맛집이에요?
맛집이라고요?
아니 맛집이냐고.
맛집 느낌이 나는데?
시장 닭이래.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아, 그냥 들어가, 들어가.
그냥 들어가 보자.
어, 그래. 근데 지금
우리 지금 배고프다. 근데 우리 치킨 먹은 적 없지 않아요? 시장 다니면서?
그러니까 식탐 먹고 하면서 시장에서 치킨 먹은 적이 없어요.
어, 뭐 치킨, 선호하는 치킨 있나요?
저는 일단 제일 선호하는 거는 그 진짜 그, 그 통닭 알아요?
뭐,
시장 가면 생닭에 튀김가루만 묻혀서 기름에 퐁당 빠뜨렸다 꺼낸 거.
어, 옛날 통닭.
옛날 통닭. 그거 해가지고 그대로 뜯어 먹는 거.
어, 어, 저는 찢어 먹는 걸 귀찮아해요.
그걸 선호하거든요. 아, 그래요?
예.
양념이에요, 후라이드예요?
전 양념.
양념이에요?
<laughs>
그럼 내가 후라이드로 해서 반반 가야겠네. 어.
반반, 반반 갑시다.
반반 가야지.
아니 근데 중요한 건 요 집에서 그냥 제일 맛있는 걸 먹어야지.
아, 그, 그 맛이.
아, 그렇구나.
그럼 사장님 불러볼까요?
사장님, 여기 그 제일 맛있는 치킨이 반반이에요.
사장님. 아, 반반이 제일 맛있어요?
<laughs> 빨리빨리.
어? 이거 뭐죠?
닭백숙이야.
백숙이 기본으로 나오나요?
예.
오, 기본으로 이게 나왔습니다.
음. 닭백숙이 원기 회복에 도움이 되는.
닭백숙이 나왔어요. 국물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어, 삼계탕 맛이야.
아, 진짜?
<laughs> 이거 삼계탕이야.
백숙이니까 당연하지. 응.
뭔데 삼계탕 언제 시켰어요 갑자기?
어, 주시던데요?
아니, 이거 기본 반찬이래요.
어?
기본 반찬.
주시던데?
<laughs> 거짓말하지 마.
진짜. 이, 그, 소금 간 적당한 것 같아.
음, 음, 음.
음. 오, 맛있다.
잠깐 중, 아, 잠깐만 한 입, 한 입.
다이어트 중이세요?
다이어트는 통일과도 같아요.
<laughs> 왜?
염원만 가득해.
<laughs>
<laughs>
Diet.
아, 나왔습니다.
통닭이 나왔습니다. 네, 저희가 먹어볼게요, 이제.
이제 먹어볼게요. 다른 말 필요 없고.
본인이 뭐 시켰었죠?
양념이요.
양념이었나요? 그러면 제가 후라이드.
어, 근데 같이 시켰으니까, 시켰으니까 후라이드 먼저 먹을게요.
네. 아, 그래요? 우리 일회용품 안, 안 쓰기로 한 거 아니야? 응.
저 손으로 잡고 있잖아요.
지구야 사랑해.
지구야 사랑해.
지구야 사랑해. 아, 짠.
짠.
뭐 소금 찍을 건가요?
일단은 그냥 먹어볼게요. 어, 플레인으로.
플레인으로 먹나요? 어. 연기.
음! 이건 소금 안 찍어도 간이 돼 있는데요?
이거는 맛 평가고 자식고 필요 없다 이거.
응. 야, 겁나 맛있다.
음.
근데 잠깐만. 근데 진짜 맥주 한 잔만 하면 안 돼요?
음?
맥주 한 잔만. 치맥. 가능? 밀가루 맛이 나니까 맛있는데 고추는 별로 맛이 없는 거야.
음.
평소에 먹, 먹던 게. 뭐야. <laughs> 뭐야.
Fingers down my spine. Girl, you look mighty fine. Oh, won't you rub your fingers down my spine? Girl, you look mighty fine. Oh, won't you rub your fingers down my spine?